안녕하십니까, 아이디렉입니다. 자, 오늘 한국비엔씨 말씀을 드릴 건데요. 저는 일단 한국비엔씨를 오늘 다 매도를 했어요. 제 그 고객, 저랑 같이 하고 계신 우리 동반자분이 오셨을 때 물려가지고 계셔가지고 요거를 매도를 했는데, 사실은 저는 끝난 종목이라고 생각은 안 합니다. 근데 제가 매도한 이유는 크게 두 가지인데, 첫 번째는 여기 2021년도 9월 달에, 3년 전이죠. 뭐 3년이 좀 안 됐을 수도 있는데 이때 엄청나게 큰 상승이 나왔다는 부분. 그러면 이제 바보가 아닌 이상 여기서 뭐 팔고 나가지 않겠습니까? 예, 그래서 세력이 이제 나간 지 아직까지 이제 1년, 이제 2년 좀 넘었는데, 그러면은 다시 얘가 주가를 예전처럼 엄청나게 크게 상승이 나오기까지는 조금 빡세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일단 있어서 보수적으로 판단했고요. 근데 두 번째는 얘가 지티지웰니스를 인수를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한국비엔씨가 지티지웰니스 인수한 걸로 나와 있는데 3자 배정으로 했는데 이게 납입일이 1월 3일이었어요. 그래서 1월 3일 날 납입을 했다는 자체가 제가 보기에는 그럼 이때까지 얘네가 돈이 뭐 좀 필요해가지고 1월 3일까지 해서 주가를 올려서 혹시나 판 게 아닐까, 개미들한테 넘긴 게 아닐까, 이런 불확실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얘를 매도를 했습니다, 오늘. 예, 근데 이제 뭐 어차피 한 그 가지고 계신 분은 금액이 막 엄청나게 큰 건 아니어서 매도하고 다른 새로운 종목을 들어가면 되니까, 예, 그래서 매도를 했는데 오늘 이제 매도를 한 이유는 얘가 이렇게 음봉이 좀 메꿔지는 모습이 보였으면 아마 추가로 더 보유를 했을 겁니다. 근데 여기서 이렇게 음봉 뜨고 그 다음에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데 못 올라갈 수도 있다. 지금은 이제 밑으로 이렇게 빠졌다 올라갈 수도 있다. 그러면 이제 보유자분의 평단가가 중요한데, 평단가가 만약에 뭐 요 밑이다 그럼 상관없어요. 좀 떨어져도. 근데 그게 아니라 여기 뭐 중턱에 있거나 뭐 이러면 매도하고 혹시나 나중에 아쉬우면 다시 잡으면 되잖아. 예, 그래서 저는 오늘 매도를 쳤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거래량이 좀 줄어들고 얘가 주가가 조정이 이 정도면은 얘는 한 번 더 다시 올라갈 확률은 저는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게 물량이 빠져나간 게 좀 아쉬워. 예, 어쨌든 그런 부분이 있고, 지티지웰니스 같은 경우는 얘들이 업종이 비슷합니다. 지티지 웰니스가 좀 이런 피부 관련된 의료기기 하는 건데, 한국비엔씨도 그런 필러나 뭐 이런 것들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얘가 보면 매출액이 엄청 빠졌고 자본금이 5억인데 부채 비율이 5000%, 그럼 거의 200억이 넘거든요. 그럼 한국비엔씨가 인수를 할 때 200억을 얘네한테 쏟아 부어야지 지티지웰니스는 정상화가 되는 건데, 대주주 지분도 얼마 안 되고 부채 비율이 너무 높고, 그래서 이거를 굳이? 이거 괜찮은 거야? 약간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게 지금 거래 정지거든요. 그래도 한국비엔씨가 한번 살려줄 수도 있기 때문에 얘는 다시 거래 재개가 될 가능성이 좀 있죠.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혹시나 지티지 웰니스는 혹시나 여러분들이 돈이 너무 급하다, 보통 뭐 암 말기 환자분이나 가족 중에 누가 아파서 병원비가 필요하거나 영업 뭐 일을 해야 되는데 차량이 없거나 어쨌든 뭐 일적으로 문제가 돼서 생계를 위협받는 분들이 보통 거래정지 종목을 팔거든요. 그럼 이제 제가 사드리겠습니다. 예, 사드릴 수 있으니까 편하게 말씀 주시고, 얘는 근데 제가 사게 되면은 요 최저가 있죠. 1200원, 1288원 요 밑으로 제가 사야 돼요. 지금 비록 2850원이지만 얘가 이제 보통 거래저기 재개가 됐을 때 이런 종목들을 기준가를 다시 만듭니다. 그 기준가 산정을 했을 때 마이너스 50% 이상 찍힐 수도 있는 건데, 그렇게 되면 얘는 최저가 밑으로 빠져요. 그래서 제가 사게 된다 하더라도 얘는 최저가 밑으로 살 수밖에 없으니까 그 부분 인지하고 말씀을 주시고요. 그래서 한국비엔씨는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 저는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지티지웰니스랑 같이 시너지 효과가 날지는 조금 더 봐야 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새 주인 바뀐 지티지웰니스, 미국의 필러 6종목 위탁 생산 계약을 했다는 거, 뭐 이런 것들도 이거 상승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가라로 뉴스로 만든 걸 수도 있다 해서 저는 이제 조금 의심하는 부분이고요. 보면은 기업 자체는 좋은데 이전에 이제 주가를 너무 높게 뛰었어. 그래서 그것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사실은 이 앞에 보면은 한국비엔씨가 이 앞에 이제 주가를 한번 올렸잖아요. 요때 들어온 물량이 저는 나가지 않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얘가 상승이 나오면 일단 저항 라인은 저는 4,600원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를 뚫고 올라가면 더 갈 수 있다. 하지만 못 뚫고 내려온다면 일단 여기서 매도를 치고 다시 이제 뒤에 봐야 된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고요. 그거에 대한 근거로는 거래량이 그렇게까지 많이 터진 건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 매집봉을 조금 띄운 것도 있고, 그래서 얘가 한 번은 올라가지 않을까. 근데 옛날처럼 막 6만원대 이때까지는 못 가고 적당한 가격대에서 여러분들이 수익 실현을 할 수는 있지 않을까, 이렇게 저는 판단을 하는 부분입니다. 자, 정리드리면 지티지웰니스를 샀지만 이게 호재로 반영된 것 같지는 않다. 그리고 얘는 저항 라인은, 다음 저항 라인은 4,600원 정도 생각을 하는데 그 가격 전에 얘가 조정을 어디까지 받을지를 봐야 된다. 이렇게 저는 결론을 드리겠습니다. 자, 뭐 제가 100%가 아니니까 최종 판단 여러분들이 해주시고요. 저는 뭐 돈을 받지 않으니까요. 혹시나 본인께서 판단을 못하겠다, 제 판단에 의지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laughs> 연락을 주셔도 됩니다. 저랑 같이 주식 투자해도 되니까요. 편하게 말씀 주시고, 저는 오늘은 매도한 게 한솔 인티큐브가 상한가를 갔어요. 상한가를 갔는데 저는 이제 상한가를 못 갈 거라 생각하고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요거 한 종목 한 명 가지고 있던 거, 그리고 극동유화도 탈출에 가까웠습니다. 이것도 이제 저는 나쁘지는 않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오늘 꼬리 달았죠. 얘도 보면 여기 위에서 너무 흔들어 제꼈어. 이거 보면 차트가 보면은 딱 여기 이제 얘가 못 뚫는 라인대가 딱 있었어요. 여기 5,700원, 5,800원대 여기를 못 뚫더라고. 그래서 얘가 만약에 흔들어 제낀다고 해도 여기 위까지는 못 갈 확률이 높다라고 생각을 했고, 여기 위에서 이미 이렇게 흔들어 제낀 게 혹시 거래량이 별로 없는 종목을 세력들이 물량을 털기 위해서 흔들어 제낀 게 아닐까, 이렇게 저는 판단을 한 겁니다. 그래서 오늘 그냥 매도를 쳤다고 보시면 되고요. 탈출에 조금 집중적으로 했습니다. 왜냐면 얘는 이렇게 한번 떠서 위에서 흔들어 제낀 종목이니까, 예, 차라리 이렇게 얘처럼 올라갔다 쭉 빠진 게 나아요. 예, 올라갔다 쭉, 예, 올라갔다 쭉 빠지면 추후에 뭐 몇 달이 걸리긴 했지만 얘는 1년이 걸렸네, 씨발. 예, 하지만 그래도 한번 다시 오르거든요. 예, 근데 그게 아니라 이렇게 흔들다 빠지면 좀 더 시간이 오래 걸려서, 예, 저는 그래서 매도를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수익 보신 분들 축하 말씀드리고요. 오늘 말이 좀 그렸네요. 한국비엔씨 요거 한번 움직임 저도 공부 삼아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의심스러워. 약간 의심됩니다. <laughs> 자, 예, 좋은 것 같은데 일단 차트나 이런 것들은, 근데 왜 뉴스를 띄워서 주가를 올렸을까? 그리고 이제 얘가 어디까지 오를까를 했을 때 그렇게 많이 오르지 않을 것 같은 느낌. 자, 어쨌든 수익 보신 분들 축하 말씀드리고, 저는 아이디렉이었고요. 거래정지 종목도 제가 사고 있으니까 편하게 말씀 주시고, 예, 그리고 같이 하실 분들도 편하게 말씀 주시고, 예, 여러분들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디렉이었습니다.
2022년 얼마 벌었는지 시장이 많이 어려웠습니다. 유진투자증권 3,407만 2,377% 수익으로 키움증권도 1,485만 4,431원입니다. 미래에셋증권 2,442만 7,203원입니다. 3개 계좌만 공개를 하였는데 다른 계좌까지 합치면 좀 더 될 것입니다. 이렇게 영상으로 보여주지 않으면 다 사기라고. 저는 투자자산운용사 자격증을 갖고 있기 때문에 자산운용회사 설립을 목표로 제가 경험한 기업들은 CJ, LG, 은행원까지 다양한 경험을 많이 했기 때문에 그래서 분석하는데 유리하지 않을까 싶고, 1억을 투자하는 사람이 한 명이면 투자금이 1억이죠. 100명이 모이면 100억이 됩니다. 현재 130명이 넘어가는 총 운영 자금은 400억 가량이 됩니다. 그러니까 주식시장에서 이길 수밖에 없겠죠. 혼자 하면 이길 수밖에 없다니까. 같이 하고 싶으면 010-9937-6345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길. 무료인 거 아시죠? 원금 보장이란 말은 불법, 하지만 가능하게끔 기금을 조성해서 진행한 종목이 최종 손실이 됐다? 돌려주면 되는 거니까. 사기꾼 구별하는 법. 얼굴 안감, 연락처를 저장하고 카톡 프로필을 눌렀는데 송금하기가 인증이 안되어 있음. 사는 곳 공개하지 않아. 자기 수익을 영상으로 공개 안 할 때 이미지로 공개하는 건 다 포토샵이라고 생각. 비싼차, 시계 등 돈 자랑을 하는 경우, 오후 8시 넘으면 연락이 안 되는 경우, 선불 입금을 요구하는 경우, 100% 이상 수익, 수익 안 나면 환불, 수익 보장 등의 허위 가장 광고 안 돼요. 그리고 돈을 써서 광고하는 것. 1,000억 정도 운영할 수 있으면 우리가 주식시장에서 무조건 이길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손 잡아보실래요? 같이 한번 해볼까요?